수암교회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새가족 안내입니다. 주님 안에서 목양적인 돌봄과 성도의 교제를 원하시는 새신자께서는 등록하시고 2층 목양실에서 담임 목사님을 만나고 가시기 바랍니다. 매주 교회 내 위생관리를 위해 토요일 2시에 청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선교회별 청소 순서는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배자리 안내입니다. 예배에 먼저 오신 성도님은 안내위원회 안내에 따라 가운데 앞자리부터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예배자 학교 안내입니다. 기타, 건반, 베이스를 상시 모집 중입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날마다 큐티하는 교회입니다. 유튜브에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거나 매일 발송되는 문자 링크를 통해 큐티를 도와드리는 영상, 데일리 FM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큐티집은 사무실에서 상시 구매 가능합니다. 큐티집에 수록된 성도님들의 묵상 간증이 실린 나살고 영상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함께 큐티하시고 우리 교회가 큐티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강단기도, 성전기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기도카드를 작성하셔서 언제든지 봉헌함에 넣어주시면 담임 목사님께서 기도해드립니다. 속장님들은 속회 예배 보고서를 꼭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속장 면담 안내입니다. 속장님들은 담임 목사님과 면담이 있습니다. 면담일의 준비사항 안내입니다. 당일 큐티 묵상을 해오시기 바랍니다. 개인 기도 제목, 속회를 위한 기도 제목, 속회원들의 영적 상태와 기도 제목을 항목별로 각각 기도카드에 작성해 오시기 바랍니다. 반기 임원회의 안내입니다. 오늘 2부 예배 후에 임원회의가 있습니다. 집사 이상 직분자들은 모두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교육부 여름사역 안내입니다. 중고청 수련회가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섬겨주시고 기도해주신 성도님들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 목요일부터 주일까지 유초등부 여름성경학교가 진행됩니다. 수암교회 워터파크 개장 안내입니다. 8월 5일부터 6일, 12일부터 13일 날 교회 주차장에서 진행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홍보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나는 참된 예배자입니다. 5가지 실천사항입니다.
첫 번째, 예배 시간 15분 전에 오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성경책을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헌금을 헌금 봉투에 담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말씀을 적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예배 시간에 큐티책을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참된 예배자를 위한 5가지 실천사항을 통해 본질로 돌아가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